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그래서 매출 얼마 나오는데 그게 궁금할 거거든요.
쿠팡 매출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, 칠백, 팔백.
어, 사천오백에서 오천 사이. 아, 대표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 그랬죠?
내년에 칠순이에요.
이십육 년에?
예.
육십 대 후반 이 정도면 사실 아까 대표님도 얘기했지만 앞도 잘 안 보이거든요.
맞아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셀링을 뛰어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어요?
네, 하고 싶었어요. 오프라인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온라인이 이게 새롭게 생긴 거라서 어, 이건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근데 앞으로 갈 길이 이쪽이라는 거는 옛날서부터 많이 생각했었어요.
아, 근데 진짜로 여기 와보니까 일 층이 공구 상가잖아요.
예, 예, 예.
문 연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.
장사들이 안 돼요. 엄청 안 돼요, 지금.
온라인 셀링 처음 들어왔을 때 힘들지 않았어요?
힘들었죠. 나이 먹어서 이게, 이게 워드 작업이 안 되고.
아, 근데 또 대표님이 그 느리긴 했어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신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러려고 노력했어요.
아, 대표님 그러면 지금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은 몇 개예요?
어떻게든 해보려고. 지금 당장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.
그 수업 끝나고 개발하신 거예요? 아니면은
수업 때 한 거. 포비 선생님이 그거를 <laughs> 잘 찍어주셔서 그거 갖고 진짜 완전히 이게 너무 많이 나가니까
네. 네. 그럼 갑자기 궁금하다. 처음 이거 로켓그로스 할 때 난 요만큼만 벌어야겠다.
한 삼백에서 오백. 아니, 아니, 내 순이익.
아, 마진 삼백에서 오백.
음.
아, 그거면 된다.
아, 그거면 뭐 노후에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